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마음의 상처, 쓴뿌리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참 많은 예배도 드렸고 또 많은 기도를 했는데 우리가 계속 변화되는 듯 또 주님을 닮아가는 듯 하다가 어느 순간 그 변화도 멈추게 되고 신앙의 성장도 어느 한순간부터 멈춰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열매를 맺는 듯 하다가도 오히려 열매를 맺지 못하고 쓴 열매를 맺어서 나도 괴롭고 상대방도 이웃도 괴롭게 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11절에도 보니까 이제 인생의 가을이 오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징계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고 또 햇볕도 주시고 또 바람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인생의 가을이 되면 이렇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이런 열매를 맺기는커녕 우리 안에 과거의 상처나 상한 감정들이 치유되지 않은 채 그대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그것이 상처로 남아 있게 되면 이것을 성경은 쓴뿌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쓴뿌리는 우리 땅 밑에 박혀져 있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 않습니까? 상처가 보이지는 않죠. 그렇지만 쓴뿌리가 계속해서 자라나서 우리들로 하여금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하게 하고 인생에 있어서 정말 열매를 맺어야 될 때에 오히려 쓴 열매를 맺는 그러한 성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우리 안에 상처가 있고 그것이 쓴뿌리로 바뀌어져 있게 되면 어떤 모습으로든 표출되게 되어 있죠. 처음에는 처세술로 감춰져 있고 아무 상처, 아무런 아픔 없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어느 순간 그 비슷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순간 그 욱하는 또 분노와 상처와 아픔들이 막 솟구쳐 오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어떤 남편이 집에만 들어오면 계속해서 불을 켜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늘 싸움의 대상이었어요. 항상 남자들 집에서 듣는 잔소리들 있지 않습니까? 놓는 게 자리야. 그리고 뭐 쥐뿔만큼 벌어다 주면서 왜 불을 자꾸 켜고 다니냐고 뭐 이런 얘기 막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잦은 싸움이 계속해서 번지다 보니까 이제 부부 상담을 받으러 간 거예요. 상담을 받다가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이 남편이 외아들이었는데 부모가 맞벌이 부부였어요. 그러다 보니 항상 밤 11시에 가게 정리하고 들어오다 보니까 아이는 혼자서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늘 불을 다 켜놓고 기다리다가 잠든 게 그 남편의 어린 시절이었던 거죠. 그것을 알게 된 이후로 그 아내가 사과했어요. 진심으로 남편을 끌어안아주면서 미안하다고, 몰랐다고 그러면서 그 마음을 보듬어 주었죠. 안아주니까 그 안에 있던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역전이 일어났어요. 집에 들어오니까 아내가 불 켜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는 괜찮아 하고 불 끄고 다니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상처를 이해하고 보듬어 줄 때 그 상처가 치유되면 행동도 치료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개업 심방이 있었습니다. 두 곳 있어서 갔었는데 한 곳에서 이제 개업하게 된 배경을 이야기 듣다가 함께 그렇게 한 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은 안수 집사님인데 지금 신앙생활 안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아버지도 의사였고 의료 선교도 가고 정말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참 존경받았던 어르신이고 자기에게는 너무나도 귀한 아버지였는데 선교를 가셔서였는지 사닥다리 타고 올라갔다가 거기서 떨어지셔갖고 바로 돌아가신 거예요. 너무 황망하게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큰 충격으로 마음의 상처로 남게 되었는데 교회에서 이렇게 저렇게 떠도는 이야기 듣고 또 더 큰 상처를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수 집사님이 그 이후로 아예 교회를 끊고 안 나간 지 꽤 오래됐다. 이런 이제 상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처를 상한 감정이라고도 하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쓴뿌리다, 쓴뿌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쓴뿌리는요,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당장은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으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뿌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라나서 그 쓰디쓴 열매들을 삶 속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든 맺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12장 15절에 보면 이 쓴뿌리가 나게 되면 어떠한 역할들을, 어떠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여러분, 이 쓴뿌리가 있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 그러므로 이 쓴뿌리가 그렇게 자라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한다. 많은 사람을, 나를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괴롭게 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더럽게 될 수 있다. 이것을 이 쓴뿌리가 이렇게 보이게 보이지 않게 이러한 열매들을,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 계속 이르면 더 이상 신앙이 자라지 못하게, 열매 맺지 못하게, 주님을 닮아가지 못하게 가로막는 거예요. 기운을 빼앗는 거예요. 예. 그리고 본인도 괴롭게 하고 타인도 괴롭게 하면서 화목하지 못하게 하고 가는 곳마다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로 인하여서 자기도 더럽혀지고 다른 사람도 더럽히는 그러한 역할이 바로 쓴뿌리가 우리 안에 있는 상처, 과거의 상처가 해결되지 않은 채 그 마음속에 그대로 남아 있게 되면 그것이 쓴뿌리가 되어서 이러한 열매들을 맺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쓴뿌리를 히브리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 뿌리가 쓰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뿌리를 캐서 먹어보면 쓰다, 이게 아니라 쓴 열매를 맺게 하는 뿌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과거 받았던 상처가 치유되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되어 있으면 내면의 깊숙한 곳에 자신도 모르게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게 되죠. 그래서 절대로 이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가고, 어떤 모양으로든 그 쓴 열매들이 계속해서 그 못생긴 얼굴을 드러내듯이 그렇게 다시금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되고 그러한 못생긴 옛 자아의 모습을 자꾸 들춰내는 것이 이 쓴뿌리의 열매들이죠. 뿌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나 자라나게 되죠. 그래서 가지치기를 하지만 가지치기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됩니다. 쓴뿌리를 찾아서 그것을 제거해야지만 계속된 이러한 쓰디쓴 열매들을 인생 가운데 맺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저는 올해 여름에 청주에 있었던 한 교회 방문했다라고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배를 끝나고 또 탐방을 다 마치고 목사님이 한 기도원으로 안내해 줬어요. 그리고 그 근처에서 식사를 했죠. 근데 그 기도원의 원장님이 주서택 목사님이라고, 계실지 안 계실지는 모르고 갔는데 가서 보니까 계셨던 거예요. 주서택 목사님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CCC에서 한 25년 동안 사역하시고 그렇게 후계자로 물려받을까 정도로 주목까지 받았던 분인데, 그분이 25년 동안 CCC에서 사람들을 훈련하고 제자로 양성을 했는데 어느 순간 자라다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오랜 시간 동안 양육하고 제자로 세워서 훈련을 받았는데 어느 순간 더 이상 변화되지 못하고 더 자라지 못하고 딱 멈춰 서 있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뭐가 문제일까 하면서 치유 기도회를 하다가 그 한 영혼이 성령의 조명하신 가운데 자기 과거에 받았던 상처의 모습들이 떠올랐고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 예전의 쓴뿌리, 그 상처가 치유되자 그 사람이 정말 놀랍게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성장하고 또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치유 세미나를, 성경적 내적 치유 세미나를 해오기를 올해도 3월 달에 하고 저를 만났을 때도 지난주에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면서 158회인가 했었어요. 158회에 3박 4일 동안 내적 치유 수양회를 평생을 해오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70 넘으셔서 은퇴하시고 기도원을 꾸미는 데 전념하고 있었던 그 목사님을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그분의 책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데요. 두 아들을 둔 한 엄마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엄마가 9층 아파트에 사시는데 아이들 둘을, 어린 자녀들 둘을 데리고 장 보러 가면 뭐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이리 떼쓰고 저리 튀고 그러다 보면 정신 없잖아요. 그래서 형제가 같이 있게 만들고 그리고 얼른 장을 보고 돌아오는데 올라오는 도중에 9층에서 엄마 하고 애가 손을 드는 거예요. 왠지 불안하죠? 그 아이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얼른 끌어안고 119 신고해서 그 병원으로 이송하는 가운데 그 품에서 세상을 떠나게 된 거예요. 아이는 내가 죽였다. 내가 귀찮아서, 내가 좀 더 주의를 기울이고 그렇게 했었으면 안 그랬으면 먹지를 못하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자살할 수는 없어서 그냥 차에 그냥 자기가 그냥 그 차로의 가운데를 그냥 그렇게 막 죽고자 걸어간 적도 여러 번이었다는. 그 어머니가 이러다가 내 딸도 잃겠다, 손자에 이어서 내 딸도 잃어버리겠다 싶어가지고 이 내적 치유 세미나에 보낸 거예요. 그리고 강의를 듣고 모든 시간 시간 눈물로 그렇게 정말 은혜를 받다가 이제 사역자들이 정말 다가가서 꼭 그냥 아무런 말 하지 않고 끌어안고 기도해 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사역자가 와서 그렇게 다가올 때에 순간 하나님께서 영의 눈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사역자가 와서 자기를 안고 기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한 아이를 안고 오더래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내 애더래요. 그런데 예수님 품에서 그렇게 평안한데 그 아이를 옆에다 내려놓고 그냥 말없이 끌어안고 예수님이 연신 눈물을 흘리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깨닫게 되기를, 아, 이 아이는 내가 죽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때가 되어 데려가셨고 천국의 주님 품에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깊은 상처와 쓴뿌리가 완전히 녹아지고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 상처를 끌어안고 정말 몇 살 때 받았던 그 상처, 저 귀는 정말 남편을 잡아먹을 귀야. 왜 할머니가 한 말에 묶여가지고 그 어렸을 때 들었던 그 말을 평생에 그 말에 사로잡혀가지고 귀를 내놓지도 못하고 늘 덮고 다녔던 분이 계시다고 또 책에도 기록되어 있고요. 정말 우리는 그 5살 때 상처받으면 5살 때 그 아이가 내면에서 지금도 울고 있는 거예요. 10살 때 상처받았으면 10살 때 그 아이의 모습으로 여전히 그 상처를 해결되지 못한 채 내면의 어두운 밤 그늘에 그렇게 웅크리고 앉아서 울고 있는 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책 제목이 울고 있는 내 안에 울고 있는 내 아이가 있어요. 뭐 이런 책들 있잖아요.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그 가시나무의 그 노래가 있잖아요. 내 속에 상처 있고 그 어린 시절 그 두려움과 그 분노와 그 해결하지 못한 그 감정 속에서 상처 입은 영혼으로 계속 남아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라서 또 변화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자라서 더 자라지 못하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영혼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마음이 갇혀서 눌린 채 살아가는 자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진정한 이유와 목적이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1절에서 3절 말씀을 소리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눌린 자들을 정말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슬픔 가운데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슬퍼하는 자에게는 화관을 주시고, 그 죄 대신 희락을 주시고, 또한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 주시고, 그 쓴뿌리를 대신하여 의의 나무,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으로 바꾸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실수로 그렇게 아이를 떠나보냈다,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그 어미의 단장의 마음을 누가 치료할 수 있으며 무엇이 그 마음을 대신하고 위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품 안에 있는 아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과 동시에 그 영혼의 쓴뿌리가, 그 마음의 상처가, 그 죄책감이 온전히 사라지고 자유함을 얻고 새 삶을 살게 되고, 그 모든 근심이 바뀌어서 정말 그렇게 화관으로 바뀌게 되고, 그녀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그 수많은 그런 비슷한 일들로 인하여서 웅크리고 아파하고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 영혼을 치유하고, 내가 너의 눈물을 알아, 내가 너의 그 고통을 알아, 그 밤을 알아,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한 그 마음을 알아. 그러면서 함께 눈물을 흘려줄 때 그 마음이 치유받게 되고 다시금 회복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상처를 치유받았을 경우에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열방을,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끌지만, 그 상처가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채 세월만 흘러서 그냥 잊혀진 듯 덮여 있지만 그 마음속에서 쓴뿌리로 계속해서 자라고 있다고 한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그 은혜의 자리로 더 나아가지 못하게 훼방을 하고 변화될 듯 변화될 듯 열매 맺듯 열매 맺다가 열매 맺지 못하고 쓰디쓴 열매들을 계속해서 내어서 나도 상처받고 다른 사람들도 그 상처 때문에 상처를 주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에는 여전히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잊기 위하여서 진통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인하여서 자꾸 세상의 다른 즐거움을 찾고 그 진통제로 먹고 마시다가 알코올 중독되는 것이고 마약에 중독되는 것이고 음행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자꾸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다 보니 자꾸 이런저런 것들 기웃거리다가 다른 복음, 다른 이단에 빠지게 되고, 코로나 이후에 이런 어려움 이후에는 다시금 정말 나오지도 못하는 쉽게 진리를 버리고 교회를 떠나는 그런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상처 입은 그 영혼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만이 그 마음이 치유받고 쓴뿌리가 뽑히게 되고 다시 한번 자유로운 영혼으로, 정말 죄사함 받은 영혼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처, 쓴뿌리가 생기게 되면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결정적인 순간마다 더 이르게 되지 못하고 신앙의 정체가 되고 더 이상 변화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남게 됩니다. 자신도 괴롭게 되고 많은 사람도 괴롭힙니다. 이러한 상처들로 인하여서 성적인 집착과 중독 현상, 심한 열등감, 불안함, 또 초조, 깊은 죄책감, 두려움과 압박감, 심한 경쟁심, 부정적인 사고들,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싫어하는 이렇게 호불호가 막 갈리는 그런 감정에 메마른 그러한 사람들, 그 모든 것들이 그 상처로 인하여서 그러한 쓴뿌리 열매들이 계속해서 맺힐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결국 신앙이 상처로 인하여서 사람들과는 자꾸 담을 쌓게 되고요, 하나님께는 거룩하게 나아가지 못하게 되죠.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상처가 있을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만이 그 상처, 그 쓴뿌리를 정말 캐낼 수 있고 고침받고 새로워질 수 있고 어떤 누구하고도 화목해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거룩과 진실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해결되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고 갈등을 일으키고, 이게 신앙이 개인적인 신앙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만 있지 함께 더불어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귀찮고 안 맞고 싫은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계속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모임과 같이 그냥 혼자서 영상으로만 예배드리는데 결국은 신앙이 적체되고 정체되고 떠내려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도 거룩한 모습으로 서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만이 진정한 치유와 자유와 회복을 맛볼 수 있는 것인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 16절 어떤 현상을 더 의지하게 됩니까? 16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예, 마음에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다 보니 진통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고 또 음행을 그 순간적인 쾌락으로 고통을 잊기 위하여서, 그게 다 진통제 아닙니까? 그 진통제에 자꾸 손을 대다 보면 자극적이고 쾌락적이고 순간에 그 고통을 잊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이렇게 중독에 사람이 쉽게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 그 죄사함과 자유함을 맛보지 못하다 보니 자꾸 다른 복음에 그렇게 귀를 기울이게 되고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에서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판, 그리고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이 없던 그 에서와 같은 에서 복음에 그 십자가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냥 더하기 복음, 그래서 그냥 예수 믿으면 복 받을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왔다가 뜻대로 되지 않으니 그냥 등 돌리고 쉽게 종교를 바꾸고 교회를 바꾸는 그러한 신앙으로 전락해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정말 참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상처가 여전히 치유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과 화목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과 진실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의 쓴뿌리를 치유받고 인생의 그 가을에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바로 누구 다른 사람을 위한 십자가 희생과 헌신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한 죽음이었고 나를 위한 부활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우리의 인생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이 사흘길 동안 광야를 헤매다가 물 한 모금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웅덩이 안에 물이 고여 있는 것을 보고 허겁지겁 사람들이 달려가서 그 벌컥벌컥 마시는데 그 물이 너무나도 써서 그 물을 다 뱉어내고 토해냅니다. 그러면서 그 모세를 향한 원망과 불평이 이제 하나님께로까지 번져 나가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한 나무를 뽑아서 그 물 위에 던지라. 그럼 마라라고 하는 그 쓴물이 이제 단물이 되고 먹을 수 있는 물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히브리어로는 마라, 이것이 쓴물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 헬라어로는 이 쓴 뿌리에 쓰는 바로 피크리아라고 하는 헬라어가 쓰였어요. 이것도 쓰디 쓰다, 마라와 똑같은 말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놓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한 나무가 바로 쓴물을 단물로 바꾸었듯이 그 한 나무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십자가만이 우리의 인생의 죄된 쓴 열매들을 참된 단물로 바꿀 수 있는 참 구원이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마다 놋뱀에 걸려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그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 앞에 자기의 죄와 상처를 내려놓는 자만이 그 인생의 쓰디쓴 쓴물이, 상처들이, 죄악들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입고 정말 죄사함을 받아서 진정한 인생의 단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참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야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고 사람들과 도무지 화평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기억하면서, 십자가는 단순히 더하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상처를 다 짊어지시고 정말 그런 어린 양과 같이 죽으시고 다시금 부활하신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주님께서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놀라운 구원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정말 해결되지 않은 상처가 있다면 성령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성령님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웅크리고 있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고 불안에 떨고 있는 그러한 죄악된 그 모습들, 상처의 순간들 떠올리시고 그 상처들을 끌어안고 우리 주님께 나아가 십자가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 온전히 맡길 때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이 상처, 이 눈물, 이 아픔을 안다. 이 한숨을 안다. 우리 주님께서 다 아신다 고백하시고 내가 그때 너와 함께 있었노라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십자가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울 때 우리 주님도 함께 울부짖으시면서 함께 그 아픔의 그 고통의 순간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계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 왜 그때는 왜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습니까? 그렇게 주님 앞에 항변하듯이 물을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는 내가 너를 업고 걸어갔기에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었던 것이라고 그 주님의 그 십자가에 자국난 손을 붙들게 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만이 진정 그 어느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해결되지 못했던 인생의 쓴뿌리와 상처들이 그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만날 때 온전히 녹아지고 깨끗하게 회복되고 치유되고 용서함을 받아서 자유함을 얻어서 진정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열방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사명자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이사야 61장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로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유와 진정한 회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